천 포인트 정도는 걸만하지. 어! 바뀌었다. 야, 필터! 야, 홀리! 야, 뭐야? 야, 필터까지 아예 바뀌었네요. 야, 이거 진짜 누가 봐도 핵인 줄 알겠다. 어, 잠깐만. 와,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어, 로스산토스 시내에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이 정도면 외계인 침공이라고, 침공. 어, GTA5 Independence Day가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자고요. 오케이? 야, 난리 났어요. 지금 천둥 번개 치고 그타 이런 거 정말 좋지 않아요? 와, 필터 진짜 이건 핵 같다 진짜. 아, 내가 그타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이게 무, 거의 뭐 무료 게임이나 다름없는데 무료로도, 무료로도 풀었었죠. 저번에 에픽게임즈 쿠폰 먹이면 오천 원에 구매 가능했었지. 추가적으로 과금할 것도 없는 이런 게임에 꾸준하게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심지어 이번에는 작년이랑 좀 퀄리티도 달라요. 유에프오가 나오고. 어? 떴다! 어? 일단 한 대 없어졌어. 야, 이거 뭐, 야, 잠깐만. 아니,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는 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 아니, 개바 아닙니까 이거 진짜? 아니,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면은 좀 그렇지. 아, 선 넘었어 이거 약간. 와, 이거는 거의 뭐 무방비 상태에서 엔진 꺼갖고 사람 죽인 거 아니야. 이거 공격이야, 이거 어택이야 이거 지금. 졸라 많아. 잠깐만, 일단 올라가보죠. 일단 꼭대기까지. 저기도 있는데? 한 대, 두 대. 방금 내가 한 대 껐어요, 그죠? 엔진 꺼졌으니까 그거 제외하고 일단 기본 한 대로 시작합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열다섯 대. 졸라 많아요. 근데 스무 대는 안 넘네, 그죠? 확실히 안 넘죠? 열네 대인가 열다섯 대야? 아, 오케이. 야, 이게 진짜 도심까지 내려왔구나. 지금 공항까지 왔어요, 공항. 어? 오프레서 마크 원 타면 가까이 가도 상관없다고? 리얼로 진짜요? 나 오프레서 마크 투로 일단 하나만 해보자. 오프레서 마크 투로 졸라 높게 올라간 다음에 한번 위쪽에 한번 안착해볼게요. 낙하산 타고 가봅시다. 떨어져 볼게요, 낙하산으로. 되냐? 어, 뭐야? 아, 위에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 <laughs> 아, 잠깐만. 얘는 오프레서 마크 원으로는 가도 문제가 없네? 안 없어지네요. 뭐야 이거 지금. 어? 저거 가는데? <laughs> 잠깐만요. 아, 올려줘! 아, 올려줘!
<laughs> 야! 야, 나야, 나! 야, 올려달라고! 야! 야, 나야, 임마! 새끼야, 나라고! 다른 걸로 오면은 오프레서 마크 원 아니고 다른 걸로 오게 되면은 엔진 꺼지죠, 그죠? 어? 야, 뭐야, 통과했어! <laughs> 야, 이거! <laughs> 통과했어요, 그냥. 개웃긴데? 아, 신기하다, 좀. 이때 아니면 언제 보겠어. 할로윈데이 때니까 보는 거지. 평소 안 해줬는데 이번 할로윈데이는 그래도 좀 해주니까 기분 좋네요. 오케이, 다른 걸로 한번 가볼게요. 어? 야, 꺼지네. 다른 거는 엔진 꺼져요, 그냥. 오프레서 마크 원만 되네. 졸라 신기한 발견이네, 진짜. 작동이 안 돼. 디럭소? 아, 디럭소 한번 해보자. 아, 좋아. 그래, 맞아. 디럭소도 한번 해보자. 어? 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라디오 막 끊기는데요? 얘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딱 그래, 그냥. 어? 몇 시야? 여섯 시 삼십 분이면 없어지네? 야, 없어졌어! 야, 진짜 근데 공개 세션 같은데 난리 나겠다, 그죠? 야, 필터 값이 오지네요. 아, 재밌는 경험을 했습니다. 정말 너무 재밌었어. 아, 아 진짜 꿀잼이었어. 인정.
잠시 후.
와, 이걸 이렇게 가깝게 볼 수 있네요. 진짜 와, <laughs> 오진다. <laughs> 재밌었다 오늘.